November fifth will be the most important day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We're gonna save our country. We're gonna turn our country around, and we're gonna do it quickly.
MAGA. MAGA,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한때 단순한 선거 구호였던 이 말은 이제 하나의 정치 세력이 됐고 미국 사회를 양쪽으로 갈라놓은 균열선이 됐죠. 백악관에서 의회까지, 거리 집회에서 에스엔에스까지 이 두 글자는 미국 정치의 모든 곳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수천만 명이 이 단어에 열광합니다. 그들에게 마가는 희망이고 자부심이며 되찾아야 할 미국의 위대함이죠. 하지만 또 다른 수천만 명은 이 단어를 두려워합니다. 그들에게 마가는 분열이고 위협이며 민주주의를 흔드는 위험 신호입니다. 대체 이 구호는 어떻게 탄생했고 왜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갖게 됐을까요? 그리고 마가를 외치는 사람들은 누구이며 그들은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 걸까요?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의 머리 글자입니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하지만 이건 평범한 약어가 아니었습니다. 트럼프는 이 두 글자를 상표로 등록했죠. 네, 상표입니다. 코카콜라나 나이키처럼 법적으로 보호받는 브랜드가 된 거죠. 정치인인지 씨이오인지 헷갈릴 정도였습니다. 이십일 세기엔 정치도 브랜드가 되는 시대였죠. 이건 곧 다른 정치인이 마가를 공식적으로 쓰는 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트럼프가 상표권을 쥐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가는 곧 빨간 모자와 동의어가 됐습니다. 집회장마다 물결치는 그 모자, 거리에서, 티비에서, 에스엔에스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는 붉은 상징. 정치 구호가 패션 아이템이 되고 브랜드가 되고 하나의 문화 코드가 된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말 트럼프가 처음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이 경제 불황과 이란 인질 사태로 흔들리던 시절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대선에 출마하며 이런 구호를 외쳤죠. Let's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 그 남자는 로널드 레이건이었습니다. 레이건은 이 말로 백악관에 입성했고 팔 년간 미국을 이끌었죠. 그리고 삼십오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 부동산 재벌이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그는 레이건의 구호를 꺼내들었습니다. 하지만 약간 다르게 바꿨죠. Make America Great Again. Let's를 빼버렸습니다. 더 짧고 강하게, 더 직접적으로. 트럼프는 이 두 단어를 선거 캠페인의 중심에 놓았습니다. 모든 연설과 집회에서, 모든 광고에서 이 말이 반복됐죠. 그리고 이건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이 됐습니다. 정치 브랜딩의 완성이었죠. 그리고 곧 이 말은 문화와 상징으로 번져나갔습니다. 트럼프는 첫 집회를 준비하며 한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빨간 야구 모자. 거기에 흰 글씨로 MAGA를 새겨 넣었죠. 처음엔 지지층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집회장은 붉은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자는 단순한 선거 굿즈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논란을 일으킬 때마다 언론은 그를 집중 조명했고 화면엔 항상 그 빨간 모자가 함께 등장했죠. 그리고 이 모자는 양쪽 진영 모두에게 강렬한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지지층에게는 자랑스럽게 내세울 상징이었고 반대 진영에게는 공격할 표적이었죠. 이 모자를 쓴다는 건 그냥 패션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적 선언이었습니다. 거리에서 이 모자를 쓰는 순간 당신의 정치적 입장이 드러났죠. 식당에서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시대였습니다. 시각적으로 강렬한 이 빨간 모자는 사진 한 장으로 메시지를 전달했죠. 패러디되고 합성되며 순식간에 밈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유명 래퍼가 쓰기 시작했고 운동선수들이 따라왔습니다. 할리우드 배우들까지 합류했죠. 빨간 모자 하나가 정치적 정체성의 상징이 됐습니다. 그리고 돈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MAGA 모자 하나에 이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만 오천 원, 티셔츠, 깃발, 스티커, 머그컵까지 상품이 쏟아졌습니다. 이 상품들의 판매 수익은 캠페인 자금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죠. 어느 분석에 따르면 모자 판매가 티비 광고보다 실질적 홍보 효과가 컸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직접 모자를 쓰고 거리를 걸어 다니는 게 수백만 달러짜리 광고보다 강력했던 거죠. 그리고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가짜 제품이 진짜보다 더 많아진 겁니다. 중국산 짝퉁 MAGA 모자가 시장을 뒤덮었죠. 중국산 짝퉁이 본품을 압도한 건 명품 가방만이 아니었습니다. 정치 구호가 상업 제품이 되고 그게 다시 가짜로 복제되는 상황. MAGA는 이제 정치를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미국 정치는 이 단어를 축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치적 분열을 만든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MAGA를 외치는 사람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이들의 분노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였죠. 은행들이 무리하게 대출을 해주며 부동산 거품을 키웠고 그 거품이 터졌습니다. 집값이 폭락했고 수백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중산층이 몰락했죠. 그런데 구제받은 건 서민이 아니었습니다. 월스트리트였습니다. 거대 은행들은 수천억 달러의 구제 금융을 받았고 씨이오들은 여전히 보너스를 챙겼죠. 집을 잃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습니다. 은행은 구제받고 서민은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 한국이 아이엠에프 때 느꼈던 배신감을 미국 중산층은 이때 느꼈을 겁니다. 이때부터 엘리트 정치에 대한 불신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스턴 차 사건에서 따온 티파티 운동이 등장했고 이들은 훗날 마가의 토양이 됐죠. 그리고 제조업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나프타가 발효되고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하면서 미국 공장들은 하나둘씩 문을 닫았습니다. 공장은 멕시코로 중국으로 옮겨갔죠. 녹슨지대, 러스트 벨트로 불리는 오하이오, 미시간, 펜실베이니아, 한때 미국 제조업의 심장이었던 이 지역들이 황폐해졌습니다. 일자리가 사라지고 마을이 죽어갔습니다. 공동체가 붕괴됐죠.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겼다는 분노가 쌓였습니다. 그리고 정치권은 무엇을 했을까요? 공화당도 민주당도 별다른 해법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아니, 관심조차 없어 보였죠. 워싱턴의 정치인들은 자신들만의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은 우리를 버렸다. 이 감정이 지지층의 정체성 기반이 됐습니다. 그 분노와 불만이 결국 마가라는 정치 운동을 떠받치는 뿌리가 됩니다. 그 분노는 구체적인 요구로 바뀌었습니다. 국경을 닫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불법 이민을 막고 해외로 나간 공장을 다시 데려오라는 것이었죠. 미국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애국심을 되살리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리고 변화를 멈춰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연방대법원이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교회 출석률은 계속 떨어졌고 종교의 영향력은 줄어들었죠. 이민자가 늘어나면서 미국의 인구 구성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다문화주의가 확산되고 총기 규제 논의가 강화되었습니다. 보수층에게 이 모든 변화는 자신들이 알던 미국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백인 중산층이 주축이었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었죠. 러스트 벨트의 공장 노동자들, 복음주의 기독교 신자들, 고령층, 한때 미국의 중심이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자신들이 밀려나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글로벌리즘이 세상을 바꿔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경선이 흐려졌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유입되면서 제조업 일자리는 계속 사라졌죠. 이들에게 글로벌리즘은 약속이 아니라 위협이었습니다. 경제적 기반이 무너지자 마을 공동체도 붕괴됐습니다. 이제 자신들이 누구인지조차 불확실해졌죠. 이 불안감 속에서 이들은 강한 리더를 원했습니다. 복잡한 정책 토론이 아니라 명확한 방향을 제시할 사람. 워싱턴의 정치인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 모든 흐름의 끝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리고 그가 들고 온 MAGA라는 구호는 미국 정치 전체를 갈라놓기 시작했고 워싱턴 공화당 내부부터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공화당 주류와 MAGA 세력 사이에 권력 다툼이 벌어졌죠. 전통적인 보수 정치인들은 당혹스러워했습니다. 트럼프와 그의 지지층은 기존 룰을 따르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의회에는 MAGA 코커스라는 실체적 정치 그룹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공화당 소속이지만 공화당 주류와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충성이 당에 대한 충성보다 우선이었죠. 민주당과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양극화는 더 심해졌습니다. 대화는 단절됐고 타협은 사라졌습니다. 정치는 전쟁터가 됐죠. 트럼프 지지층이 의사당에 난입했습니다. 선거 결과를 뒤집으려는 시도였죠. 미국 역사상 유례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마가는 이제 트럼프의 유행어가 아니었습니다. 정치 진영의 이름이었습니다. 정체성이었고 운동이었으며 하나의 세력이었죠. 미국 정치는 마가를 지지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으로 나뉘었습니다. 중간지대는 사라졌습니다. 트럼프는 백악관에 복귀했습니다. 마가는 거리의 구호에서 국가 전략이 됐죠. 이제 트럼프의 행보는 분명합니다. 경제 주권을 되찾겠다고 말합니다. 이민 정책을 강화하고 무역 협정을 재협상하며 미국 우선 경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워싱턴의 권력 구조도 뜯어고치려 합니다. 행정부와 사법부 그리고 언론에 대한 기득권을 약화시키겠다는 거죠. 미국의 전략적 자립도 목표입니다. 군사력을 강화하고 에너지 자급을 이루며 글로벌 개입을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에 의존하지 않는 강한 나라가 되는 거죠. MAGA 지지층은 이것을 어떻게 볼까요? 그들에게 이건 잃어버린 미국의 회복입니다. 빼앗긴 일자리와 무너진 공동체를 되찾는 거대한 프로젝트죠. 그런데 반대 진영은 어떻게 볼까요? 그들에게 이건 민주주의의 균열입니다. 제도를 약화시키고 분열을 심화시키는 위험한 움직임이죠. 마가는 한 정치인의 구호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미국을 가르는 거대한 정치 프로젝트가 되었습니다. 마가라는 글자가 한 나라를 둘로 갈라놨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여전히 깊어지고 있습니다.
And to Together we will make America powerful again. We will make America wealthy again. We will make America healthy again. We will make America strong again. We will make America proud again. We will make America safe again. And we will make America great again. Thank you, North Carolina. Go out and vote.